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래간만에 한국 타미야에서 까치 뽀로로 미니카 이후로 정말 오래간만에 나온 한국 타미야 한정판 미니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빠밤 썬더샷 엠케이 투 핑크 스페셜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이 미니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타미야 코리아 에디션, 한국 타미야 에디션이고요. 한국 타미야에서 국내 유저들이 좋아하는 뭐 샤시 색깔이라던가 그런 걸로 이렇게 했다고 그러던데, 국내 유저들은 거의 핑크색을 좋아하나? <clears throat> 네, 역시 상남자의 색깔이라고 불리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미니카고요. 어, 그래서 한국 타미야 스페셜이다 보니까 박스에 이런 식으로 미니사구 프로 시리즈 특별 모델 썬더샷 마크투 핑크 스페셜 한국 타미야 버전 엠에스 샤시 뭐 이런 식으로 한글로 다 적혀져 있습니다. 한글로 다 적혀져 있고요. 일단 박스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아이템 번호는 구이사일사 번이고요. 이 미니카를 어디서 좀 본 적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바로 제가 저희 친누나한테 안녕 나의 꽃사슴 하면서 선물해줬던 이 썬더샷 마크투 핑크 스페셜, 얘도 핑크 스페셜이에요. 얘 만들고 나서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유저들 사이에서 간만에 정말 마음에 드는 예쁜 미니카가 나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일단 한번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 네, 일단 카울부터 보이네요. 카울은 일반 그냥 핑크가 아니고 핑크인데 클리어 카울입니다. 투명한 클리어 핑크 카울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는 완전 hot pink 색깔이에요. hot pink에 배럴 타이어, 스피드 종목 나사시기에 쓰이는 배럴 타이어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배럴 타이어의 특징은 옆면에 보시면은 줄이 찍찍찍 그어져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줄이 이렇게 가 있습니다. 배럴 타이어, 스피드 종목에 자주 쓰입니다. 자, 그리고 섀시, 섀시들, 이게 완전 베이비 핑크 색깔이에요. 베이비 핑크, 연한 베이비 핑크 색깔인데, 제가 알기로는 베이비 핑크 색깔의 샤시가 정말 옛날에 나왔고 지금 중고가로 한 팔만 원 가까이 한다는 모모이라는 키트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번에 한국 타미야에서 베이비 핑크로 이렇게 샤시를 뽑아냈어요. 그러면 그 모모이라는 키트은 중고가가 좀 떨어질라나? 아무튼 이렇게 완전 베이비 핑크 색깔의 엠에스 샤시, 삼 등분이 된 머리, 가슴, 배로 나눠진 엠에스 샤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A parts도 샤시랑 똑같은 색깔이고요. 자, 그리고 휠은 흰색 휠이 이렇게 들었네요. 핑크색만 보다가 갑자기 흰색 보니까 약간 너무 무난한 것 같기도 한데 흰색 휠 이렇게 들었네요. 휠 사이즈는 대경입니다. 자, 그리고 어, 모터랑 뭐 기어랑 뭐 이런 게 들었는데 기어비는 사 대 일의 기어입니다. 대경에는 보통 사 대 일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얘를 이제 삼 점 오 대 일로 바꾸게 되면 더 빨라지겠죠. 하지만 기본에는 사 대 일 기어가 들었다는 점. 그리고 터미널, 그리고 똥모터인데 샤프트가 이렇게 양쪽으로 나 있는 더블 샤프트 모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뭐 샤프트랑 이것저것 있고요. 스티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티커는 핑크 스페셜, 핑크 스페셜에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설명서는 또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친절하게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국내 스페셜은 참 이런 게 좋아요. 한글로 다 돼 있다는 게. 자, 이렇게 설명서 있고, 그럼 부품 분리하고 조립 바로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깜짝 이벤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니카 무료 나눔 이벤트 할 때마다 어, 항상 나왔던 얘기가, 저는 항상 댓글도 달고 영상도 잘 챙겨보는데 왜 저는 당첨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벤트를 할 때마다 계세요. 그래가지고 계세요? 어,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에는 일부러 썸네일이랑 그런 거에 무료 나눔 이런 거 안 걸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이 핑크 스페셜, 한국 타미야 핑크 스페셜 열 분에게 한 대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지금 이게 가격대가 만 오천육백 원인가? 그런데 열 대를 미리 계산을 해놨고요. 아무튼 이메일 적어주세요. 제가 요번 주 금요일날 올라가는 영상에서 영상 앞에 추첨 동영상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품 분리하고 바로 조립하도록 할게요. 고! 휠 돌리기 고! 휠 털림이 약간 있는데 그건 엠에스 샤시에는 여기, 여기 안에 보시면은 황동 부싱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금색 부싱. 그게 들어가는 제품들은 휠 떨림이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돈다. 정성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오일팬까지 꺼냈어요. 헐. 네, 이렇게 한국 타미야 한정판 썬더샷 핑크 스페셜 섀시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 베이비 핑크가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쁜 색깔이에요. 저도 이제 삼십 대가 이제 넘어가고 하니까 어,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돼가지고 점점 핑크가 좋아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핑크색 정말 예쁘고, 이 엠에스 섀시의 기본 이 어떻게 보면 롤러 색깔이라고 해야 되겠죠. 롤러 색깔이 거의 다 이 색이던데 약간 연한 회색 같은 이런 느낌이던데, 요거 제가 별로 안 좋아했던 색깔이거든요. 그런데 이 핑크색이랑 같이 묻어 있으니까 이 롤러 색깔마저도 뭔가 약간 파스텔 톤의 그 느낌을 잘 살린 듯한 그런 착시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엠에스 섀시였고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진짜로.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이 카울, 와, 지금 이렇게 클리어 카울이라 가지고 되게 헐벗은 느낌인데 여기 이 핑크 스티커 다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예쁠 것 같긴 한데 빨리 스티커 붙이고 올게요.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한국 타미야에서 나온 썬더샷 마크 투 핑크 스페셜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스티커 붙이는데 큰 난이도는 없는 것 같고요. 이런 창문 부분만 약간 굴곡진 부분이랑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 이런 거 붙이는 데만 조금 신경 쓰면은 스티커는 쉽게 붙여질 것 같고요. 어, 여기 위에 보시면은 타미야 코리아, 그리고 티케이 타미야 코리아죠. 요런 데도 이제 타미야 코리아, 코리아 에디션 뭐 이런 식으로 다 써져 있고요. 그리고 스티커 붙이기 전에 스티커 너무 과하면은 이게 클리어 카울의 느낌이 많이 사라질 건데 라고 생각했는데, 다 붙이고 나서도 사이사이 조금씩 보이는 클리어 느낌이 충분히 살아가지고 이렇게 스티커 풀로 다 붙여도 예쁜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대회 나가실 때는 스티커 한 개 이상만 붙이면 되니까 자기가 원하는 스티커만 딱 붙이셔도 되고요. 저는 일단 스티커 있는 거 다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전에 나왔던 핑크 스페셜 얘랑 비교를 이렇게 해보자면요. 어, 얘 같은 경우에 샤시는 흰색이었고 카울이 베이비 핑크 색깔인데, 얘는 섀시가 이제 레어한 베이비 핑크고 카울은 클리어 핑크고요. 여기는 또 핑크 스페셜 피에스라고 적혀져 있는데 여기는 타미야 코리아 이렇게 적혀져 있고, 스펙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휠도 똑같고 휠 사이즈도 대경 똑같고 타이어도 배럴 타이어, 대경 배럴 타이어의 그 강도까지 하드 강도로 똑같고, 섀시도 엠에스 샤시로 똑같고, 그리고 또 뭐가 똑같을까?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까지 똑같은지 한번 재볼게요. 일단 이 전에 나왔던 핑크 스페셜부터 무게 팔십육 그램 나오네요. 팔십육 그램. 자, 그러면은 이제 한국 타미야 거 팔십육 그램, 무게까지 똑같습니다. 거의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색깔 조합 빼고는. 무게도 똑같고, 그리고 기어비 사 대 일의 기어비까지 똑같습니다. 뭐 아무튼 성능 자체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한국 타미야에서 나온 썬더샷 만들어 봤고요. 확실히 지금까지 나온 한국 타미야 제품 중에서 인기가 까치를 뛰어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뽀로로는 조카 선물로 괜찮고, 까치는, 까치는 솔직히 좀 예뻤다. 근데 충분히 까치보다 인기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이번 한국 타미야 스페셜인 것 같습니다. 예쁘네요, 진짜로. 그럼 오늘 만든 이 미니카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요 두 대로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 오늘 만든 썬더샷이 승리! 빠이빠이!